알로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희야쌤의 5번째 강의입니다. 4월과 5월의 장미를 배울 건데요. 이 노래는 가사가 너무 예뻐서 제가 이 곡을 선택하게 됐고요. 서로 사랑하는 연인들끼리 불러주면 좋은 달콤한 곡입니다. 한번 배워볼까요? 자, 이 노래는 코드가 9개가 나옵니다. 저랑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C, D 마이너, F를 잡은 상태에서 3번 손가락을 추가해 줍니다. E 마이너 7, 손가락 2개, 2번, 3번 손가락으로 눌러줍니다. A 마이너, 2번 손가락으로 402호 눌러주시고요. A7, 1번 손가락으로 301호, E7, 자, 두 개 먼저 잡고 401호를 잡아주세요. E7, 그 다음 G7은 1번 손가락이 201호만 가면 되죠. G7, 그 다음 D7은 자, 1번 손가락 떼고 바로 올라가시면 바로 D7이 됩니다. 그 다음 맨 마지막 엔딩에 C add 2라는 코드인데요. Add란 말은 원래 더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C에서 2란 거는 두 번째 이름입니다. 도에서 두 번째 음은 레거든요. 그래서 레가 어디냐면 302호에 있습니다. 그래서 C 코드 잡은 상태에서 302호를 하나 더 추가시켜서 끝날 때 자, E C add 2로 치시면 더 예쁜 소리가 납니다. 코드로 엄지를 한마디에 하나씩 칩니다. 그래서 코드 연습해 보겠습니다. C, 당신에게서 D 마이너, 꽃내음이 나네요. E 마이너 7은 두 개가 내려갑니다. 잠자는 나를 A7 깨우고 가네 D 마이너. 자, 1번 손가락은 계속 잡은 상태에서 손가락 두 개가 두 줄 내려갑니다. 다시 D 마이너, 싱그런 잎사 G7, 도다 E7은 401호 짚으면 돼요. 나 가시처럼 A 마이너. 어쩌면 당신은 G7 장미를 닮았네요. A 마이너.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E 마이너 7. 당신이 부를 G7. 당신 E 마이너 7은 부를 A 마이너. D7은 자, A 마이너 잡은 상태에서 202호를 추가시켜줍니다. 장미라고 할래 G7. 칼립소 리듬은 8비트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계속 치고 있죠. 근데 칼립소 리듬은 헛손질이라고 해서 자, 손을 잠깐 보세요. 손은 내려갔는데 소리를 나지 않습니다. 자, 이런 거를 헛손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군데가 나옵니다. 딴 헛손질이죠. 손은 올라갔지만 소리를 나지 않습니다. 따, up, 헛손질, up, down, up. 자, 다시 해볼게요. 딴, 딴, up, up, down, up. 조금 더 빨리 해볼까요? 딴, 딴, up, up, down, up, 딴, 딴, up, up, down, up. 다 같이 해볼게요. 딴, 딴, up, up, down, up, 딴, 딴, up, up, down, up.
둘, 셋, 넷, C, D 마이너, E 마이너 7, A7, D 마이너, G7, G7, E7, A 마이너, G7, A 마이너,
E minor 7, D minor, G7, E minor 7, A minor, D7, 처음으로 C, D minor, E minor 7, A7, D minor, G7, D minor, E7, A minor. 한 번 더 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C add 2로 끝납니다.